오늘 창세기 37장 요것만 읽어봐도 요셉에게는 많은 어려움들과 문제들이 있었어요. 가정의 문제 있었죠. 그치요? 형제관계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자, 우리에게는 문제가 계속 찾아오지요. 어떻게 보면 렘넌트의 일평생 가는 길에는 문제, 사건, 일들이 계속될 겁니다. 나를 어렵게 만드는 사람, 나를 힘들게 만들고 또 나를 즐겁게 만드는 사람, 이런 사람이 계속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문제가 우리 렘넌트들에겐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분명한 뭐가 있으면, 답을 가지고 있으면. 근데 문제를 만났는데 답이 없다. 이것만큼 답답한 일이 없는 거거든요. 문제를 만났는데 이 문제가 어떻게 하면 해결될까 만약에 고민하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한다면 우리는 계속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 대한 답을 딱 갖고 있으면 우리 삶에는 뭐가 와요? 응답이 오게 돼 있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응답이 오면 우린 뭐가 돼요? 당연히 증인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지금부터 문제를 제대로 봐야 돼요. 그래서 왜 나에게만, 왜 나는 억울해? 이런 생각 자꾸 가지면 안 돼요. 우리 성도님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왜 이렇게 문제가 많고 나는 왜 이렇게 이 문제 해결이 안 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이 문제는 누구한테나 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있잖아요. 나에게만 온 특별한 문제가 아니라 이 문제는 무슨 문제라고요? 이 시대의 문제라고요. 이 시대의 문제. 이 시대의 문제라니까. 이 시대의 문제. 모든 사람이 나와 비슷하고 똑같은 문제를 안고 살아가고 있어요. 똑같은 어려움과 갈등, 가정의 문제로, 경제의 문제로, 아니면 정신 문제로, 마음 문제로 똑같이 다 갖고 있다니까요. 그렇잖아요. 똑같이 갖고 있어요. 근데 이거로만 끝나면 안 돼. 이 문제가 시대의 문제인 것처럼 보이지만 성경에 보니까 무슨 문제라고요? 창세기 3장 문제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아, 이 시대의 모든 문제는 창세기 3장으로부터 시작된 거구나. 그치요? 이 문제가 나에게까지 흘러온 거예요. 그치요? 무엇을 타고? 가문을 타고. 그래서 이 시대 문제가 가문 문제 플러스 돼서 나한테 온 거거든요. 그런데 이 문제를 만약에 나 중심으로 풀어버리면 답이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는요.
나 중심으로 풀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내가 생각하고 경험한 대로, 아니면 친구를 따라가든지 아니면 뭘 따라가든지 계속 방법을 강구한다니까. 여기서 계속 어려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는 지금부터요, 문제 만나고 사건 만나면 내가 해결하려고 막 몸부림치지 말고요. 내가 깊은 생각을 해서 이 문제를 해결했다고 생각하지 말고 빨리 이 문제 속에서 답을 찾아야 돼요. 그렇죠? 알고 봤더니 인생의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인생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찾아온 문제들이에요. 진짜 하나님이 믿어지고 하나님이 주인 되면 내게 찾아온 문제와 갈등은 당연한 거구나. 아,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 하실 일이 있구나, 이렇게 바라볼 텐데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 떠나 있기 때문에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성경은 그걸 가르쳐 뭐라 그래요? 죄라고 하는 거예요. 죄. 그래서 그 문제에 묶여서 재앙과 고통을 받는 거예요. 내가 고민하고 내가 갈등하고 내가 힘들어하는 그 문제에 묶여서 내가 힘들어하는 거라니까. 알고 봤더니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어떻게 해요? 그걸 공격하는 거예요. 자, 문제를 공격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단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도록 그 문제에 빠져 죽도록 사단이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대로 알아야 돼요. 내게 온 문제는 누구 때문도 아니고 부모 때문도 아니고 시대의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인데 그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 우리는 더 계속 구렁텅이에 빠져들어요. 구렁텅이에요. 그래서 문제를 바르게 진단해야 돼. 아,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서 온 거구나. 그렇죠? 그래서 인생은 그것 때문에 고통받고 그래서 눈에 보이는 흑암에게 붙잡혀 사는구나. 그렇죠? 그럼 답이 뭐겠어요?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문제에서 해결되는 답은 하나라. 그게 뭐예요? 그리스도입니다. 그렇지요? 내 인생 문제 가운데 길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내 인생에 나의 모든 생명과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건 하나님이에요. 그렇죠? 그 하나님이 내 인생에 뭐가 되셔야 돼요? 길이 되시고 주인 되셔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일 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 하나님 믿어지고 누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우리 인생에 문제 만나면 묶여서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데 절망과 좌절과 죽고 싶은 마음이 찾아오는데 거기서 우리를 뭐해서 하나님이 해방시켜 주신 거예요. 죄에서 해방시킬 뿐만 아니라 죄에 묶여있는 모든 것에서 해방 주신 거예요. 우리 렘넌트는 이 사실을 알아야 돼. 그치요? 지금부터 우리 렘넌트들은 진짜 바른 복음 안에서 바른 답을 가지고 승리하시 바랍니다. 모든 묶인 죄에서 해방시키신 거예요. 우리 렘넌트 어떤 문제 있어도 괜찮다. 그 문제를 이길 수 있는 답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답이 나의 것 되면 돼요. 그치요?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답을 있다면 우리 모든 걸 승리하는 거예요. 그치요? 사단 이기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다니까? 이걸 갖게 뭐라 그래요? 그리스도. 그치요? 이 그리스도가 누구세요? 예수님. 이 그리스도가 우리 렘넌트의 정말 참된 주인 되면 모든 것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내 문제에도 예수님이 길 되시고 주인 되시면 돼요. 내 이 작고 큰 문제에도 예수님이 길 되시고 주인 되셔서 그리스도 되심을 누리면 모든 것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 이제부터는 문제 보는 눈, 답을 적용하는 비밀, 이거를 분명히 갖고 있기 바랍니다. 그치요? 그래서 문제 만나면 아, 이건 내 문제야 이렇게 봐야 되겠지만, 아, 이 문제는 시대 문제구나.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을 딱 얻으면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렇죠? 어떤 응답이 옵니까? 이 응답이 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렇죠? 진짜 응답은 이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 하나님 나와 함께 하는구나. 아, 하나님 나의 주인이구나. 이때부터 뭐가 임해요? 내 마음속에 참된 평안과 감사가 나에게 있는 거예요. 그렇죠? 문제 만나면 답이 없으니까 내 인생은 뭐예요? 늘 불안하고 두려워요. 그렇죠? 늘 뭔가 모르게 불안하고 두렵고 염려와 근심 걱정이 계속 찾아와요. 그렇죠? 이게 인생이에요. 그러나 답을 딱 알면 그 답이 나의 주인 되고 그 답이 내 삶에 누려지면 나에게는 이게 찾아와요. 하나님 내게 평안과 안식을 주세요.
이게 진짜 응답이에요. 그래서 문제가 있어도 괜찮아지는 거예요. 사건이 생겨도 괜찮아지는 거예요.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도 괜찮아지는 거예요. 그 미워하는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바라볼 수 있으니까. 내가 그 미워함 때문에 묶여버리면 흑암이 그것 때문에 나를 계속 공격하지만 내가 거기에 답을 얻으면 아무 상관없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 평안을 얻으셔야 돼요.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그 이름 붙잡고 기도하기만 하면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죠? 분명히 있잖아요. 내 이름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 응답하시겠대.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첫 번째 뭐가 무너져요? 흑암이 결박된대요. 아니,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 예수 이름으로 뭐가 임한다고요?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랬어요. 그렇죠? 그 이름으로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내 이름으로 뭐가 먼저 떠나가요? 귀신을 쫓아내며 그랬어요. 사탄의 권세가, 흑암의 권세가 결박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 이름 부를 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군 천사가 동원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어떤 일이 벌어져요? 참된 치유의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이게 예수 이름이에요. 그렇죠? 이게 예수 이름이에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뭐 하시겠다고 하나님이 응답하겠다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렘넌트는 지금부터 진짜 참된 응답이 뭔 줄 알아야 돼요. 참된 응답은 뭐가 잘 풀리고 잘 되는 거, 그거는 드러나고 보이는 거고, 그거 이전에 내 심령 속에 참된 평안이 임하고요. 그때부터 내 삶 속에 하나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야 진짜 응답을 향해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응답이라니까 이게요. 우리 렘넌트는 지금부터 참된 응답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축복 누리시 바랍니다. 그래서 이 문제 딱 만나면 복음으로 답을 딱 내라. 그리고 복음으로 내 인생에 참된 안식을 누리고 있다 보면 하나님이 주신 그 응답을 가지고 기도하다 보면 모든 문이 열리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신 응답을 우리 렘넌트는 놓치지 말고 승리하며 가기 바랍니다. 이게 응답 아닙니까? 그렇죠? 진짜 응답은 이거예요. 그때부터 세 번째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기 시작해요. 이게 들어야 돼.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들리는 거예요. 자, 이 음성이란 말은 귀에 막 사람이 말하는 그런 음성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조심해야 돼. 나 눈 감았는데 뭐 귀에서 뭐가 들려? 그건 조심해야 돼. 나 눈 감았는데 하나님 내게 막 말씀하시는 것 같아? 그거는 귀신일 수도 있어요. 이 음성은 내 마음속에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때부터 말씀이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 말씀이 살아난다니까. 말씀은 능력이 따라서 그렇지요. 이 말씀은 창조의 말씀이에요. 창조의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그렇죠? 왜요? 창세기 1장에 보니까 말씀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셨잖아요. 그렇죠? 이건 말씀은 능력이라니까. 창조의 능력. 이 말씀은 창조의 능력일 뿐만 아니라 생명입니다. 생명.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걸 딱 붙잡을 때 말씀이 능력이 있어 어떤 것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붙잡는 순간에 하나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또 축복 아닙니까? 그렇죠? 자, 보세요. 또 말씀 붙잡는데 어떤 일이 벌어져요? 시편 103편 20절로 25절에 보니까 천군 천사가 또 파송되는 거예요. 기도할 때도 천군 천사가 파송되어지고요. 여러분 말씀 딱 붙잡으면 이 말씀을 이루는 천사가 현장의 문을 열어가는 거예요. 이걸 믿으셔야 돼. 기도할 때도 시공간 초월 역사를 뿐만 아니라 말씀을 붙잡는 순간에는 그 말씀을 이루는 천사가 내 현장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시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 지금부터 이 축복을 누리셔야 돼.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 속으로 딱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성취시키시는 그 말씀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게 감사한 거잖아요. 이게 응답이라니까. 이게 응답이에요. 다른 게 응답 아니야. 우리 렘넌트들은 이 응답 속에 있어야 돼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이 응답 속에 있어야 된다니까. 근데 시작은 어디부터예요? 내 문제가 복음으로 답이 딱 나면 연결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작은 문제 하나 딱 답 얻었는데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게 도저히 안 끝나는 이 문제를 복음으로 답내보라고요. 그러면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 작은 하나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요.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학업이 안 되는 게 아니라 학업이 안 될 수밖에 없는 문제를 딱 붙잡으라니까. 그게 하나님 주신 응답인 거예요. 이유를 붙잡으면 우린 증인되게 되어 있어요. 왜 빛의 경제가 안 오냐? 이유를 붙잡아야 된다니까.
이 응답에 축복 누리시 바랍니다. 그렇죠? 이거 응답이야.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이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때부터 뭐요? 하나님 말씀이 내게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의 흐름을 따라 우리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뭐가 중요한 거예요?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예배가 내 인생의 모든 삶의 중심이 돼야 돼. 그렇죠? 렘넌트의 인생은 예배 인생이에요. 그래서 사단은 예배를 방해해요. 자, 그럼 또 들어보세요. 내가 예배에 성공하면 문제 만나면 그 속에 답이 찾아져요. 그렇죠? 보세요. 이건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문제 하나에 답을 냈는데 응답이 시작된 거고요. 내가 예배 하나 제대로 됐는데 내 문제가 뭔지를 알고 응답이 시작되어지고요. 그러니까 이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따로따로가 아니라니까. 참된 응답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이 축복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자, 말씀이 성취되기 시작하면 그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의 삶은 뭐가 되는 거예요? 증인으로 서게 되는 겁니다. 어떤 증인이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 렘넌트한테 계셨어요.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니까. 어제 우리 청소년 전도신하고도 얘기했지만 믿지 않고 있고 마음이 완악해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꾸짖으셨다니까. 너 왜 안 믿어? 근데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게 있다니까. 그게 무슨 메시지예요? 마태복음 28장 16절로 20절인 거예요. 아직도 의심하고 있는 제자가 있는데 그들에게 와서 뭐라 했어요? 너는 모든 족속으로 가래요. 우리 렘넌트의 모든 응답과 축복은 뭐와 연결되어 있냐? 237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진짜 237 5천 종족 살리는 그 응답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세계복음화와 연결되어 있다는 말이에요. 자, 우리 렘넌트가 속한 현장 살리는 게 세계복음화예요. 세계복음화를 멀리 보지 말고 내가 있는 내 현장 살리는 게 세계복음화라니까. 그렇잖아요. 그 응답을 가지고 또 다른 현장으로 가는 게 그게 또 선교 현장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고 어디로 가라고요? 모든 족속으로 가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이제 응답받은 거를 재편집해야 돼. 아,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신 건 나만 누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족속 가서 말하라는 거구나. 왜? 모든 족속 사람들이 무슨 문제에 묶여 있어요? 이 문제에 묶여 있으니까. 그럼 또 앞으로 돌아가면 되잖아요. 그렇죠? 모든 족속 사람들이 문제 가운데 있는데 답을 못 찾고 있어.
그렇잖아요. 근데 그 문제가 자기들 문제만 아니라 그게 시대의 문제고 청년 문제라는 거라. 이걸 알려줘야 돼. 그러니까 내가 조그만 답을 얻으면 이게 세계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문화는 다르지만 문제 사건은 똑같다니까. 그렇죠? 똑같아요. 그래서 아, 저들과 내가 다르다 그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에게도 뭐가 필요한 거예요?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문화는 다르지만 모든 자라온 배경은 다르고 하지만 먹는 음식 다 다르고 하지만 인생의 영적 문제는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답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작은 문제에 답을 얻으면 그건 세계복음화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어디 가도 증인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진짜 이 응답 받으면 어디 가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뭐? 그리스도. 그래서 모든 족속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요, 내가 있는 현장 복음화뿐만 아니라 세계복음도 기도하세요. 렘넌트들도 세계복음을 기도하세요. 모든 족속으로 가래 하나님이. 그렇죠? 거기에 하나님 숨겨놓은 제자가 있다는 거예요. 찾으라는 거예요. 참 감사하지요. 이게 응답이고 축복이라니까. 이걸로 재편집해야 돼요. 재해석해야 돼. 그래서 내 삶이 이거와 맞아져야 돼. 하나님과 맞아져야 돼. 부활하신 주님이 주신 이 메시지가 마지막 메시지, 부활 메시지인데 이게 내 삶하고 맞아야 돼요. 그렇죠? 복음이 나하고 맞고 말씀이 나하고 맞고 이 전도 선교가 나하고 맞아야 돼. 내 학업의 이유와 내 돈 버는 이유가 여기에 딱 맞아져야 된다니까. 이건 돈이 많고 적고가 문제가 아니에요. 진짜 이걸 딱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 응답 누리시 바랍니다. 모든 족속으로 가래요 하나님이. 그리고 마가복음 16장 15절로 20절에 보니까 어디로 가라고요? 만민에게 가래요. 만민에게. 만민에게. 5천 종족 만민. 그리고 뭐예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어디까지 가라고요? 땅 끝까지 가래요. 더 중요한 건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보니까 이 천국 복음의 땅 끝까지 증거된 후에야 그제 뭐가 온다고요? 끝이 오리라. 이 세상의 끝은 이 복음이 땅에 증거되어 가야 돼. 이게 하나님 계획이에요. 그 계획 속에 누가 있냐는 거예요. 그렇죠? 이 계획을 이루는 데 있어서 내 이 작은 문제가 여기까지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닥친 문제가 고민처럼 여기지 말고 아, 이게 세계복음화의 증거거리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이렇게 붙잡아야 돼.
그렇죠? 왜 나는 이렇게 무능해? 나는 하는 게 없어. 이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지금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문제 사건 일을 작고 크지만 그걸 놓고 다 벌었다 보면 응답이 시작되어지고 이게 여기까지 연결되는 거예요. 시대 증인. 아, 난 세계 가서 말할 게 없어. 아니라니까? 내가 응답받은 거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 응답받은 게 뭐예요? 주인 바꾼 거. 이게 2, 3, 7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누리지 못한 유대인들은요, 민족주의에 빠져가지고 계속 어려움 당하는 거예요. 나밖에 모르니까, 우리밖에 모르니까, 그야말로 3, 6, 11에 묶여가지고 나밖에 우리밖에 몰라요. 우리 성도들은 나밖에 모르지 말고 우리밖에 모르지 말고, 그쵸? 그리스도 붙잡고 전 세계를 놓고 기도하기 바랍니다. 그 우리 조그만 교회가 뭔 전 세계 복음화요? 하나님 하시면 돼요. 이 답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 찾으시는 거예요. 이게 증인이라. 그래서 작은 문제 하나가 응답, 답이 되면, 복음으로 답이 되면 그게 응답으로 연결되어지고요. 그게 전 세계 증인되는 응답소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전 세계 이전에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답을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놓치지 마세요. 사람을 미워할 것도 없고 사람을 정죄할 것도 없고 사람을 비판할 것도 없어요. 왜? 복음 없으면 인생은요, 허무하기 때문에 세상 거 붙잡고 사는 인생밖에 안 돼요. 우리 렘넌트들은 복음 붙잡고 누리면서 반드시 세계 복음화의 응답 속으로 가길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이들에게 가서 뭐 해야 돼? 우리는요, 복음으로 치유해야 돼. 그야말로 살려야 돼. 복음으로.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 주셨잖아요. 그렇죠? 이 복음 갖고 살려가야 돼. 살리는 축복 누리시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탁 붙잡고 가야 돼요. 저 필리핀 같은 데 가면요, 사람 나이가 우리는 뭐 60, 70, 80 가잖아요. 거기는 30세 이전, 20, 40세 이전 죽어요, 봐. 왜 죽는지 아세요? 하나야, 하나. 우리는 그래도 깨끗하게 손 닦고 막 다 하잖아요. 그들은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없다니까. 그러니까 그들에게 가서 우리가 진짜 복음 가지고요, 영육의 모든 부분을 살려줘야 돼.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 렘넌트에게 바르게 가지고 누리시 바랍니다. 그렇죠? 이 축복을 주셔야 돼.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지금 내게 있는 문제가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복음의 답이다.
그게 세계복음할 언약이다. 내가 이 문제에 답을 얻고 치유받으면 나는 현장에 치유 선교사로 갈 수 있다. 그렇죠? 나는 말할 게 없어요. 말할 거 많아요. 그렇죠? 말할 게 많다니까. 내가 당한 이 문제들을 복음을 가지고 증인되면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가 이 축복 누리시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결론적으로 뭐 할 수 있으면 되냐면 이 기도의 망대를 세우면 돼요. 그렇죠? 기도의 망대만 세우면 돼. 진짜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성삼위 하나님인 걸 딱 인정하고 사는 거예요. 이게 내 인생의 가장 첫 번째 망대인 거예요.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인생을 책임지고 인도하시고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인 거. 이게 내 인생의 망대라. 첫 번째 망대. 이거 흔들리면 안 돼요. 그렇죠? 그 주인이신 하나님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가는 모든 걸음 속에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잖아요. 그렇죠? 내 가는 모든 걸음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죠? 왜요? 흑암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 나라 사람들은 의식주만 갖고 살지만 그것 때문에 병들어 있잖아요. 복음으로 살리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 세 번째 뭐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시공간 초월하여서 우리 삶 속에 역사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까 말씀 얘기했잖아요. 내가 복음 붙잡고 기도했는데 시공간 초월 역사가 시작되잖아요. 그렇죠? 말씀 붙잡았는데 그 말씀에 시공간 초월 역사가 일어나요. 내가 증인될 때 하나님 어떻게 돼요? 내가 너와 함께한다 했잖아요. 그렇죠? 보좌에 앉으신 주님이 함께하는 시공간 초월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걸음 속에는 시공간 초월로 하나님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믿으셔야 돼. 그러면 내 삶은 어디에 딱 맞아져야 돼요? 전도와 선교와 딱 맞아져야 돼. 내 학업의 이유, 내 삶의 이유는 전도 선교다. 그치요? 237 세계복음화다. 이 딱 맞아진 기도 속에 들어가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우리 모든 성도들 이 기도 시작하기 바랍니다. 그치요? 그래서 이유 있는 도전을 하는 거. 그래서요. 이유 있는 도전. 학업도 이유 있는 도전이고 경제도 이유 있는 도전인 거예요. 자, 오늘은 기도의 망대 네 번째. 뭐냐? 우리 렘넌트는 237과 맞아져야 돼. 그치요? 237의 적용.
237은요, 내 이 작은 문제가 237까지 간다는 거예요. 내 문제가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시대 문제라는 걸 알고 이게 참새 문제를 알기 때문에 그 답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으로 내 인생을 편집하고 말씀으로 내 인생의 답을 얻고, 그렇죠? 그걸로 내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보이는 거예요. 이 계획을 따라가기 바랍니다. 아시겠지요? 그렇죠? 여기서 나오는 게 CVDIP인 거예요. 그러니까 CVDIP는 말로 하는 CVDIP가 아니라 내 인생 작은 문제 답을 냈는데 뭐가 나오냐? 이게 나오는 거예요. CVDIP가. 그렇죠? 문제를 통해서 나오는 게 CVDIP라니까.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 지금도 놓지 마세요. 내 이 작은 문제가 내 평생의 언약이다. 이 축복의 증인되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의 걸음 속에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가는 모든 삶마다 참된 응답이 시작되게 하시며 237의 응답 속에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